혹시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? 그렇다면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요? 누군가를 좋아하면 이런 생각은 누구나 할 텐데요. 단 하나의 질문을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당신은 좋아하는 사람이 나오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. 그 사람에게 당신의 마음을 전달하려는데 어떤 말을 하겠습니까? 이 질문으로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1번을 선택한 사람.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을 조금 수수하고 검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당신은 패션과는 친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당신은 마음만 먹으면 좀 더 자신의 매력을 끌어낼 수 있을 거예요. 센스를 기르고 감각을 다듬어 봅시다. 센스를 다듬고 수수한 인상을 벗어날 수 있다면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이 당신을 보는 눈이 바뀔지도 모릅니다. 2번을 선택한 사람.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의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외모나 스타일과 같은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만일 수도 있습니다. 좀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자신을 봐주길 원한다면 당신의 내면적인 부분을 좀 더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좋아하는 사람이 당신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람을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지 말고 말을 걸어보는 용기를 가져보세요. 3번을 선택한 사람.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을 정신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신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무리해서 밝은 행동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 행동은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끌려고 하는 행동일지도 모르겠지만 어쩌면 그런 행동이 역효과가 될지도 모르겠네요. 무리하지 말고 좀 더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사람과 지내보세요. 비교적 당신의 어른스러운 분위기로 그 사람이 당신을 보는 눈이 변할지도 몰라요. 4번을 선택한 사람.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에 대해서 까칠한 인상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혹시 당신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많이 긴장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그 때문에 이야기를 해도 고쳐지지 않고 딱딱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다행스럽게도 당신에게 까칠한 느낌이긴 하지만 부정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농담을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까칠한 인상은 누그러질 것입니다.